좋아요, 구독!
네, 지난주 표적 종목 수익률 현황입니다. 먼저 5월 27일 PSK홀딩스 51,800원 말씀해 주셨는데요. 오늘도 20% 이상의 강한 슈팅 보여주면서 벌써 50%의 수익률을 돌파했습니다. 목표가 달성에 성공했고요. 또 마찬가지로 5월 28일 주성엔지니어링 34,000원에 접근해봤는데 마찬가지로 계속해서 상승세 이어가게 되면서 8.24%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목표가 달성에 마찬가지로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29일부터 31일까지는 3일 연속으로 한미반도체 만나봤죠. 매수가는 각각 15만 원, 16만 원, 다시 15만 원 선에 접근해 봤는데요. 아쉽게도 이날 기준으로는 매수가에 도달하지 못했고요. 이어서 이번 주 종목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과 화요일도 마찬가지로 한미반도체 만나봤는데요. 14만 1,600원 말씀해 주셨고요. 수요일은 주성엔지니어링 32,200원 말씀해 주셨는데 저희 32,200원 선에서 14.29% 벌써 두 자릿수의 수익률을 돌파하게 되면서 목표가 달성에 완벽하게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총 누적 수익률은 1,525.36% 기록하고 있네요.
자, 이번 주 드렸던 종목들 AS를 할 텐데요. 제가 계속 뭐 이렇게 된 지 한 달, 두 달 똑같은 종목 맨날 리뷰하고 맨날 똑같은 종목 맨날 리뷰하고 아유, 저 전문가 맨날 한미반도체 얘기하네. 저 전문가 맨날 PSK홀딩스 얘기하네. 그쵸? 지겨운 사람들 많았죠? 왜 자꾸 얘기했느냐? 그게 100만 원, 200만 원, 1000만 원, 100배, 200배, 1000배까지 올라갈 것 같아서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IT가 엄청난 지금 여러분들이 잠자는 사이에 매일같이 기술혁명이 속도가 엄청 빨라집니다. 이게 과거 10년 전하고는 상상할 수가 없을 정도로 이건 과학자들이 얘기한 거예요. 10년 전만 하고 자고 일어나면 기술 발전이 요만큼 됐다라 그러면 지금은 요만큼이 아니고 여기서부터 백두산만큼. 어마어마하게 지금 빠른 속도로 점점 점점 개발을 하니까 솔직히 과학자들도 무섭대요. 이게 스카이넷처럼 정말 이거를 인류를, 그렇죠? 그런 무서운 부분도 분명히 있긴 합니다. 근데 뭐 반대의 입장에서는 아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게 이제 뭐 그거는 제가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하여튼간 그래서 IT는 어쨌든 간에 그 과학자들이 나중에서 이게 진짜로 뭐 위험한지 아닌지 이게 인류의 종말을 가져올지 않을지 이거는 제가 볼 때는 5년 뒤, 10년 뒤에 논의가 될 거고요. 이제 시작이란 말이에요. 앞으로 100년 동안 개발이 될 수 있는 부분에서 이제 뭐 아니면 1000년 동안 개발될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인공지능이 이제 시작했다고 저는 보는데 그래서 주식하는 우리는 제가 뭐 여러분들의 뭐 인류학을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뭐 역사를 얘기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100년이든 1000년이든 계속 발전돼 이제 단초가 되는 지금 시작점인데 저는 주식만 얘기한다 그랬죠. 그래서 주식이 올라갈 거냐 안 올라갈 거냐 제가 얘기하잖아요. 올해는 무조건 봐야 된다. 그리고 내년 무조건 더 봐야 된다. 내후년까지는 왜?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가장 역사적인 큰 수익을 거두는 과거에 뭐 2018년도, 뭐 2020년도, 2021년도 뭐 그때가 가장 큰 수익이 났던 해인데 그거를 넘어설 때가 언제냐? 2026년도서부터 2027년도 그 사이라고 합니다. 그때까지는 IT가 안전하다고 보는 거예요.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 지겹죠, 그렇죠? 근데 이제는 지겨운 게 좋을 겁니다. 이제 종목들이 계속 올라갈 수 있어요. 자, 그럼 이번 주 얘기해드렸던 종목 첫 번째 종목은 자, 한미반도체. 한미반도체는 저 바닥에 있을 때도 얘기했었고 뭐 올해에서 얘기했었고 했던 종목인데, 그러니까 이번 주 종목들 줬던 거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이번 주 드렸던 거 수익이 꽤 났죠. 바닥에 있는 거 아니고 고점에 떠 있는 종목 줬더니 수익이 더 잘 났죠. 자, 넘어가면 되겠고요. 화요일 날은 한미반도체인데 가격이 안 돌아왔고, 자, 수요일 날 주성엔지니어링, 자, 현충일 전일 주성엔지니어링 드렸는데 그날 방송 끝나고 나서 사무실로 가는 도중에 딱 보니까 갑자기 뉴스가 나오면서 급등을 했습니다. 뉴스 내용들은 다 좋은 내용이었는데 기가 외국인들을 열심히 팔았더라고요. 자, 기가 외국인들이 많이 팔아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수 있어서 한마디만 해드리면, 자, 기가 많이 팔았죠? 그동안 샀던 물량에서 이 정도 팔면 안 되고요. 더 팔아야 돼요. 이걸 만약에 팔고 나간다 그러면 19만 주가 아니고요. 뭐 최소한 300만 주는 팔아야죠. 기관들도 한 500만 주는 팔아야 됩니다. 얘네들이 갖고 있는 게 얼만데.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돈을 이만큼 갖고 있는데 어디다가 투자를 해서 부동산에 투자를 했다 칩시다. 한 5천억인데 여러분 자산이 5천억인데 부동산 투자했어요. 근데 이게 떨어질 것 같아서 차익 실현했어요. 100만 원. 그러면 5천억을 투자했는데 100만 원 팔았다 그래서 그러면 그게 떨어지면 여러분들이 기뻐합니까? 안 기뻐하겠죠. 그러니까 그런 원리예요. 지금 기관들이 이만큼 갖고 있어요. 외국인들도 이만큼 들어와서 뭐 좀 왜 팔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뉴스에 얘네들이 팔았습니다. 근데 그거 갖고는 안 된다. 팔 거면 얘네들이 빠져나가려면 뭐 외국인들 한 300만 주 던져야 되고요. 그러니까 오늘도 한 30만 주 나오고 이런 식으로 한 열흘 동안 던지면은 300만 주 나오겠네요. 근데 그럴 수가 없을 겁니다. 기관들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한 50만 주씩 열흘 동안 던지면 될 텐데 그렇게 못 던져요. 왜냐하면 결국은 IT가 시장을 선도를 하고 미국 시장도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와서 이제 상승을 하고 올라가고 엔비디아도 계속 올라가고 시가총 1위 달성을 하고 그리고 AMD도 뭐 준비하고 애플도 뭐 준비한다 그랬죠. 그럼 얘들도 인공지능 모델들 그다음에 뭐 오픈 AI 뭐 이것저것 막 로봇 나오고 이슈 되고 막 테슬라도 우리도 로봇 한다 뭐 등등등 얘기가 나오면 이제 인공지능 싸움, 그다음에 그런 이제 프로그램, 소프트웨어, 로봇 뭐 여러 가지 기기들, 웨어러블 이게 계속 나옵니다. 올해, 내년, 내후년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인공지능이 이제 접목돼 있는 그런 이제 인공지능 밥통, 냉장고, TV 뭐 이런 거 당연히 예정돼 있는 거고요. 그 외에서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시대가 오게 되는데 IT가 안 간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그래서 결국은 추세에 그다음에 큰 시장의 흐름에 맞춰가지고 얘도 고가를 돌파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기가 외국인들이 던졌다 그래서 겁먹지 마세요. 만약에 얘네들이 한 열흘 동안 300만 주, 500만 주 던지면 그러면은 아 지금 이게 지금 혹시나 뭐 잘못 이상한 그렇죠, 안 좋은 게 있어갖고 상폐를 당하나 뭐 이런 식으로 의심해 볼 수 있는데 그럴 일은 없고, 그래서 기사 내용에 보면은 이제 신기술, 뭐 실리콘 기술서부터 해갖고 뭐 EUV 장치 없이도 레이저 기술 없이도 뭐 할 수 있는 뭐 등등 무슨 신기술 뭐 얘기한 게 있어요. 이게 찾아보면 내용 요약한 것들 있으니까 그러니까 다 좋은 얘기예요. 좋은 얘기, 좋은 얘기고 저는 뭐를 보냐면은 그래서 앞으로의 얘뿐만 아니라 장비주들이 장비를 많이 납품할 수 있느냐, 뭐 ALD 장비라든지 증착 장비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을 하이닉스, 삼성전자 혹은 뭐 일본 기업이나 미국 기업이나 아니면 저기 중국 기업에다 납품할 수 있느냐, 저는 당연히 납품 많이 된다고 봅니다. 이제부터 시작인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실적이 이제 2분기서부터 이제 신발끈 맨다 그랬죠. 그러면은 내년 되면 이제 걷기 시작합니다. 점점 좋아진다는 얘기예요. 내후년 되면 계속 실적들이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뭐 황 회장이 뭐 시가총액 뭐 50조 간다 그랬나? 저도 말도 안 되는 그런 생각은 하지만 그래 뭐 50조? 근데 1조 6천억보다는 더 올라가겠죠. 저 그렇게 그냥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뭐 50조 얘기했으면 그래 못해도 그러면 3조 4조는 가겠지 라는 생각으로 바라보고 있으니까 혹시 갖고 있다면 기가 외국인들이 팔았다고 겁먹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쨌든 14% 정도 수익이 나 있는데 항상 이렇게 수익이 나면 절반 팔고 또 내려오면 또 사고 그렇게 매매하면은 뭐 어려울 거 하나도 없고요. 욕심이 나서 가져갈래요 그러면은 신고점 돌파하기 전까지는 좀 답답은 할 겁니다. 아직 박스권 고점을 돌파 못했기 때문에 지금 수급이 꼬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다시 밀려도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지 이게 안 밀리고 계속 올라간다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에요. 기가 외국인들이 팔았기 때문에 밀리기는 할 수는 있다. 밀리긴 할 수 있는데 밀리면 사면 된다라는 요점 이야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